겐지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100일을 간 기념으로 100일을 간 기념으로 로빈을 보여드리고 이제 한 5편쯤에 저의 얼굴 소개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내 옆에는 우동민이라는 애가 있고요. 자, 방송 욕심 있고요. 우리 동생, 지금 피아노 교실이에요. 그래서 좀 시끄럽고요.
우리 같이 찍자.
뭐가 같이 찍어? 지금 찍고 있잖아.
나도 이거 한번 해볼래.
니 겁나 못하잖아. 얘는 있잖아요. 최고 기록이 28이에요. 맞지?
그래도 22는 같답니다.
참 대단하긴 해. 저 28 넘었어. 하하. 근데 로빈이 살짝 안정감이 많네요. 맞지?
응.
또 100점 가나요? 아, 100점 못 갈 것 같아, 이번에.
100 못 가면 로빈이 사라집니다.
왔또!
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아.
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.
해봐라. 아, 뜨거워! 난로가 제일 닦아. 이거에 나도 한 번만.
아, 오빠 이거 잡았잖아.
뭐야?
브레이크인가? 그거 아닌데.
아, 좀 네가 아주 좋아하는 거. 아, 씨. 아니.
아, 내가 하고 있었는데 진짜.
야, 방송 욕심 좀 하지 마라. 방송 욕심은 나다. 아, 방송 욕심은 나다. 방송 출연자는 나다. 유동민님.
저기요.
네?
저 라이전에 20밖에 못 갔거든요.
아, 그래요?
좀 욕심 좀 하지 마세요.
당신이 더 욕심쟁이잖아요. 저한테 깝치고 이 감정 우동 감정이네.
기적의 점프!
기적의 점프! 기적의 점프!
뻥! 계란!
내가 욕이란 건 말이다. 개나리 씹씹씹 점프한 거야.
아이, 안 계란!
이거 아니야?
계란!
지금 방송 중에서 나도 욕하고 있지만 또 욕하지 마세요. 네, 옆에.
아니, 안 그러세요.
응, 아니에요.
안 게이드?
응, 아니야?
안 게이드?
진짜 개이득인데?
<laughs>
왔또.
지금 진짜로 찍고 있는 거입니까?
네, 찍고 있습니다.
아, 망할. 나 보여?
어디 아니, 니는 안 보여. 우리 이 휴대폰만 보여. 으아! 리스폰 했습니다.
안 바보띠네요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모바일에서 농사
할까 말까. 네, 다시 왔습니다.
계속 합시다.
편집하자고요.
어우, 죽었어요.
어?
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자, 얼굴 공개 가나요?
<laughs> 이렇게 못 간다, 얘.
그러면 구독과 준비 시작!
그렇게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여러분 바이. 그리고 설명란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